나가! 아파 이씨.
자, 김용명이 오른쪽으로 뿌리고 본인도 들어갑니다.
영원히! 영원히!
오른쪽으로 뿌리고 본인도 들어갑니다.
영원히!
오, 패스 연결 좋아요! 김용명!
자, 앉아, 앉아, 앉아봐. 이 마스크 끼고 뛴다는 게 진짜 힘드네, 생각보다.
자, 김용명 선수가 이 팀원들과 모여서 뭔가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다 보니까 분위기는 조금 침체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우리 좀 분위기 좀 살려야 되거든요.
저기, 심판님! 저 심판님! 네, 저.
어, 지금 자, 심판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 심판을 부르면 안 되거든요, 사실. 예.
네.
심판을 부르면 이, 이 어떤 부정에 대한 이
네.
이따가 뒤에 서 있다가 골대가 이동이 가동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칠 때 옆으로 하나만 대줘. 끝나고 내가 저 돼지 껍데기에 소주 한잔 하려니까. 알았어.
뭔가 지금 청탁을 하는 것 같거든요. 이 회장님 입장에서 이런 청탁을 좀 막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게요.
예.
무슨 말인지 확실히 알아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어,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천번, 천번 화이팅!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기대를 한번 해봐야지.
네.
자, 나가!
지금 뛰고 있는 저기 정민경 선수도
정민경 선수. 이 정민경 선수가 특이한 게 본인의 포지션을 라이트윙이라고 딱 적어놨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달리기를 잘하고 오른쪽 드리블도 좋다.
네. 네.
그렇지!
어, 가운데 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쉽습니다. 드리블도 좋다. 뭐 이런 예.
예, 드리블도 잘하는데 중간에 패스를 빨리 해야 되는데 그게 못해서 가끔 실수를 좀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예, 드리블 돌파를 잘하는데 패스를 안 하는 선수를 이제 프로축구에서는 탐욕스러운 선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laughs>
예. 정민경 선수 오늘 경기에서는 패스를 좀 잘해주길 바랍니다.
네.
어! 야!
아, 옆쪽으로 빠졌어요. 자, 이 조금 전에 말씀을 해주셨던 이 오십오 번 선수도 이제 그라운드로 들어갔어요. 송기현 선수. 이제 본인이 본인을 표현하기에 공을 얄밉게 찬다. 아, 얄밉게 찬다라고 얘기를 했더니만 저는 이제 흘겨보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어, 송기현이요?
예.
어, 바짝 수비를 해줬는데. 어, 송기현이요?
예.
어, 바짝 수비를 해줬는데.
운동 축구한 지 오래돼서 경력이 있어서
네. 예, 예.
경험으로 잘해요.
그렇죠.
예.
코너. 또 자, 김용명이 직접 코너킥을 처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마스크를 본인이 원하는 걸로 좀 찬 것 같거든요. 김용명? 김용명? 아, 옆쪽으로 좀 흘렀습니다.
안 뛴 사람 뛰라 그래.
어, 뒤쪽으로 턴하는 것도 좋아요.
네.
야, 이게 첨벙첨벙이 후반전 와서 플레이가 완연히 살아납니다.
허정은
헤이.
자, 허정은이 다시 한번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일단은 막혔어요.
헤이, 올려, 올려, 올려!
찰랑찰랑이 후반전 와서 수비를 많이 합니다. 찰랑찰랑이 후반전 와서 수비를 많이 합니다. 아, 옆그물이었습니다만 알아서 올라오게 되기 때문에.
네. 네. 야야
아, 이쪽 왼발 안 어, 힘들어.
야야야야.
아, 박은혜 선수 응원을 시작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음주 가무를 즐기는 박은혜 선수가 예, 응원을 시작을 했어요.
<laughs>
자, 심판에 대한 불만이 나오고 있죠. 이거 드디어 경기에 불이 붙은 겁니다.
아니, 심판! 잘했어!
심판에 대해서 이거 우리가 받고 나갔는데 얘기를 하잖아요. 이제 점점 이, 치열해지는 거죠. 아, 공 받고 넘어졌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차! 아이고야, 세게 차!
몸싸움도 치열해지고요. 오!
됐다, 됐다.
자, 왼쪽에서 들어갈 수 있죠?
꺾어, 꺾어, 꺾어. 뒤에 있다, 언니도.
헤이, 헤이!
이은정 선수.
아, 이은정 선수.
네. 지금 공 잡은 노명덕 선수가 우리 팀에서는
와!
지금 공 잡은 노명덕 선수가 우리 팀에서는 팀에서는
와!
어.
골!
야!
찰랑찰랑이죠?
네네네.
아, 지금 이 대 영이에요.
야!
네.
자, 찰랑찰랑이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예전에 그 축구왕 시도리라는 만화에서 나왔던 그 독수리 슛이거든요.
네.
골키퍼가 만세를 하다 먹히는 굉장히 굴욕적인 골입니다.
<laughs> 노명덕 선수는 저런 골을 잘 넣어요.
어, 명덕이 봐, 명덕이 봐.
아, 그래요?
네.
오.
정은이가 명덕이 보라고.
자, 노명덕 선수 역시 이 하나슈 회장님께서 중요한 플레이어다라고 찝어주셨는데 어, 예측을 하신 선수들이 다 잘해주고 있습니다.
어?
오! 오, 이번엔 잘 막았어요. 자, 임덕현 키퍼, 예.
네, 우리 저 임덕현 골키퍼가 키퍼로서는 용인시에서도 네.
오! 시 전체로 봐도 훌륭한 키퍼다.
네네네. 네네.
아, 용인시 대표 키퍼로도 손색이 없는 진짜 거미손입니다.
네. 네네. 거미손이에요.
아, 공간 잘 봤어요. 오른발 슛! 아, 그러나 뒤쪽에는 임덕현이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거미손, 이 임덕현 키퍼가 공을 잡았습니다.
여기, 여기.
오! 임덕현의 롱킥 연결도 잘 됐습니다. 아, 그러나 뒤쪽에서 김규리 선수가 수비를 해줬고요.
아, 간다!
어, 임덕현 키퍼는 킥도 좋네요.
네, 킥이 좋아요.
명화 언니!
예.
명화 언니! 명화 언니!
자, 김용명 선수가 지금 상대 선수를 부르면서 공을 본인한테 달라고
명화!
네.
이제 혼란을 야기시키는 거거든요.
<laughs> 아,
여기 명화 언니, 여기!
바로!
명화 언니, 여기!
김용명 선수가 있어서 더 잘할 줄
명화 언니!
야,
알았는데, 네.
명화 언니!
그러니까요. 이게 오히려 지금 방해가 되고 있는 느낌이에요.
명화 언니! 명화 언니!
언니! 안 되면, 안 되면 뒤로.
명화 언니! 명화 언니!
언니! 언니! 어떻게 이렇게 줘?
자, 골! 명훈 언니! 청아 언니! 청아 언니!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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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경훈아!
어, 이거 김용명이에요. 뭔가 보여줘야 돼요. 패스 연결! 슛! 아! 득점됩니다!
구독, 좋아요, 끝!
어, 이거 김용명이에요. 뭔가 보여줘야 돼요. 패스 연결! 슛! 아! 득점됩니다! 한 골 쫓아갑니다. 스코어 이 대 일이고 김용명도 어시스트를 했어요.
첨벙 첨벙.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예.
자, 이거 득점이 나온 거는 이명신 선수죠?
네. 주장 선수가 한 골 넣네요.
역시 주장입니다.
어.
괜히 주장을 달고 있는 게 아니죠.
네. 네.
김용명의 어시스트 그리고 주장 이명신의 득점, 스코어 이 대 일로 한 골 쫓아갑니다.
네. 아, 간다! 빨리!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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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 사람!
아! 아!
어, 김용명 올라갑니다.
아!
왼쪽으로.
박미선, 어, 나갔네.
아웃!
아, 김용명 선수와 박민수 선수의 호흡이 조금 맞지 않았습니다.
네.
첨벙첨벙 힘을 좀 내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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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화 언니, 명화 언니, 명화 언니,
도로 줘야지, 도로. 자, 또 뛰고, 또 뛰고.
가끔 부상이 잘 나와요.
명화 언니,
아우, 아, 지금 아파, 이씨.
명화 언니, 명화 언니, 명화 언니,
자, 김용명이 오른쪽으로 뿌리고 본인도 들어갑니다. 오른쪽으로 뿌리고 본인도 들어갑니다. 오, 패스 연결 좋아요. 김용명! 오, 패스 연결 좋아요. 김용명! 김용명! 그리고 슛! 골! 김용명! 그리고 슛! 골!
허정훈, 허정훈 선수.
야, 김용명 대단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명화 언니.
자, 그리고 마무리하는 허정은 스코어 이 대 이 동점입니다. 야, 이거 김용명 선수의 어떤 효과가 지금 나오는데요.
네, 지금. 근데 또 쓰러, 쓰러지셨네.
아, 쓰러졌어요. 네.
<laughs>
아, 이렇게 주심 휘슬 소리 울리면서 스코어 이 대 이. 자, 공식적인 경기 찰랑찰랑 대 첨벙첨벙의 맞대결 스코어 이 대 이로 아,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어,
Life up, Hobby Life.